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클래스 체인지 다들 하셨습니까? 저는 클래스 체인지 포기했습니다. 원래 요정 캐릭 영웅 스킬 2개 있는 거 클래스 체인지 하려고 했는데 그냥 포기하고 지금 보시다시피 새로 키우고 있습니다. 포기한 이유는 첫 번째는 조금 취향 문제예요. 광전사 캐릭터가 너무 아저씨 캐릭터고 여캐가 없어가지고, 두 번째는 영스 없는 광전사가 궁금해서 실제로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세 번째는 클체 하려면 저는 비용이 7000 다이아 정도가 필요했거든요. 7000 다이아 가깝게는 갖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플러스로 조금 더 과금할 생각까지 있었고요. 그런데 그냥 포기하고 그 다이아를 전부 다른 곳에 사용했습니다. 나름 보람있게 사용했어요. 먼저 여기에 장비 패키지 하나 구입했습니다. 지금 귀찮아서 다른 건 안 끼워놨는데 장비 패키지 구입했어요. 참고로 악세는 전부 2가 나왔습니다. 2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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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짜리. 야, 이거 오늘 올 2 갑니까? 아, 진짜 3짜리 하나가 안 나오네. 진짜 짜증나네. 올 2 떴어요. 올 2. 그리고 3주년 악세 패키지에서 견갑 패키지를 2개 샀어요. 상점에 보시면 이번에 3주년 악세 패키지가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다른 건 모르겠고 저는 이 빛나는 견갑 패키지는 조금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하나 사면은 빛나는 견갑 상자가 10개인데 2개 사면 20개란 말이죠. 그러니까 2개 사면 3000 다이아에 6견갑이 일단 확정이에요. 그래서 3000 다이아에 6견갑이 확정이면 나름 이득인 것 같아서 큰맘 먹고 2개 구입했습니다. 3000 다이아에. 원래 6견갑을 그렇게 제작하려면 8000 다이아가 들어간단 말이죠. 견갑상자 이거 11개짜리 2개 구입해야 되니까. 그래서 6견갑 하나 만든 다음에 신성검사 캐릭에 끼워줬고, 와, 나도 6견갑을 끼네요. 그리고 나머지 5견갑, 4견갑 부캐들 전부 끼웠습니다. 여기에도 5견갑을 끼웠고요. 근데 잠깐 이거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체크하고 갈게요. 이벤트에서 3주년 액세서리 견갑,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견갑으로 교체를 합니다. 20개를. 그 다음에 다시 이벤트에서 방어구, 견갑, 여기서 6견갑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3000 다이아 견갑 사고 2000 다이아 장비 패키지 사고, 그리고 나머지 900 다이아는 영돌장을 샀어요. 제가 그때 축제리 하나 있었는데 전야제로 받았던 축제리거든요. 다음날 삭제였기 때문에 어딘가에는 사용했어야 했습니다. 이제 900 다이아 남았는데 이 900 다이아도 화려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축제를 찾고요. 돌장갑에 바르겠습니다. 돌장갑을 하나 사서 제발. 이거 전야제로 받은 축젤인데 전야제로 받은 아이템 중에 2 뜬 거 한 번도 없습니다. 다 날라갔어요 지금까지. 다 1 뜨거나. 이번엔 다르기를 기원합니다. 제발. 5! 제발! 아, 여기 독 탔어. 씨발 진짜. 다 1이야. 독 발라져 있어요 저 축젤에. 아, 나 씨. 진짜 찌르는 건 오바예요. 싸게 팔아야 돼. 팔릴지도 의문인데 800에 싸게 다시 올리고. 아, 존나 짜증나 진짜. 하느님 제발. 5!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 오돌장이 된 것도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이거 오돌장 팔리면은 성장 패키지 구입할 생각입니다. 성장 패키지 구입하면 그때부터 물약 먹이고 본격적으로 키울 생각이에요. 이 아조씨 캐릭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 레벨이 50이에요. 별로 안 했습니다. 아직 성장 물약이 기간이 조금 남은 캐릭이 있어가지고 그거 돌리느라고 지금 이 캐릭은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일단 다른 캐릭 성장 물약이 끝나면 이 캐릭을 할 생각인데 일단은 레벨 50까지만 해봤는데 뭐랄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저는 이제 리세마라를 많이 했잖아요. 60까지 캐릭을 많이 키워왔는데 이제 50레벨 기준으로 암기보다 좋거나 비슷합니다. 딱 느낌이. 일단 사냥을 하는데 물약을 안 먹어요, 캐릭터가. 아, 진짜로 물약을 안 먹어. 미쳤어. 물론 이제 60, 70, 80 키워봐야 알겠지만 일단 지금은 너무 훌륭하다는 거, 캐릭터가. 일단은 이거 자체가 사기죠. 양손도끼 차고 방패를 낀다는 거 자체가 사기죠. 일단 데미지가 미쳤고 여기에 손상 방지는 서비스고 거기에 피흡 스킬도 있고 이 파워블러드 정말 좋더라고요. 좀 더 해보고 추후에 또 영상을 만들겠지만 일단은 광전사 좋긴 좋다는 거. 클래스 체인지 했냐고 물어보시는 유저 형님들이 많아서 간략하게 보고식으로 영상 만들어 봤고요. 아, 이 돌장이 빨리 팔려야 성장 패키지를 구입할 텐데 돌장이 잘 안 팔리네요 요즘. 그것도 그럴 게 패키지가 요즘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경매장에 물건이 잘 안 팔리죠. 왜냐면 다들 패키지 구입하느라고 다이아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매장이 얼어붙는 건 당연합니다. 너무 많아 패키지가. 지금 또 주말 패키지까지 나왔기 때문에 해서 또 심심하곤 하니까 마지막 이 184다이아 이용해서 러쉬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84다이아로 어떻게 무엇을 질러야 잘 질렀단 소리를 들을지 궁금하지만 저에게는 마망밖에 없네요. 마망을 18개 구입할게요.
오늘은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무리 안 합니다. 이득을 보면은 거기서 끝낼 거예요. 무조건. 갑니다. 18개니까 6짜리 한 2개, 7짜리 1개, 이 정도가 마지노선이겠네요. 좋죠. 시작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나 뜨고 연타로 한 7개 날아가는 게 이제 국룰이죠. 좋습니다. 일단 5짜리가 5개? 분위기 좋은데? 제가 이런 징검다리 좋아하거든요. 징검다리. 4개. 2개만 더 뜨자. 5개. 좋았어. 6개. 마지막.
여기선 바로 갑니다. 6개에서 하나 정도 나오면은 본전. 6! 그렇지! 연타! 하나만! 좋았어. 오늘은 진짜 무리 안 할게요. 2개 그냥 팔고 다이아 이득 볼게요. 제발! 완벽했습니다. 3개. 그런데 7이 뜰 것 같아. 딱 느낌이 7각 떴어. 솔직히 말하면 3개 중에 하나는 뜰 것 같아요. 딱 흐름상 갑니다. 세븐! 제발! 으아! 그렇지! 전 뜰 줄 알았습니다. 아우, 다행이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